여러분, 저희 편집자님 잘하죠?
안녕하세요. 줄리영 유튜브 편집자입니다. 편집 도중 여러분을 하도 많이 하길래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어서 여러분 모음집을 만들어봤습니다. 영상 하나에 여러분을 100번 이상 하시는 줄리영님. 여러분 무세 함께 보러 가시죠.
여러분, 이거 공포인가요? 여러분, 저희 편집자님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여러분, 편집자님 어떻게 데려오죠? 여러분, 저희 편집자님 잘하죠? 늠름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바로 그 암덩어리가 아닐까 합니다. <laughs> 여러분도 이해하지 못하셨다고요? 정상입니다. 여러분, 티켓 2개니까 또 뭐 사죠? 기운이 느껴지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 저 천국 갔다 왔습니다, 방금. 여러분, 이거 그냥 뭐 이거 여러분, 이거 어떡하죠? <laughs> 이거 여러분 그런 거 알아요? 여러분, 여기 숨어있으면 안 보이지 않을까요? 여러분, 저 뒤 봅니다. 보이시죠? 여러분, 발전기만 뜯는 게 아니라 이 게임은 발전기를 고쳐서 탈출하는 게임입니다. <laughs> 와, 여러분 어때요? 뭐죠, 여러분? 이거 뭐예요? 저 운석을 지키고 있는 건가요, 여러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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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예요, 저거? 여러분 볼래요? 여러분, 새 옷을 입었습니다. 여러분, 원래 이렇게 죽으면서 하는 거 맞죠? <laughs> 와, 여러분, 이거 봐봐요. 여러분, 저기 포탈 있나 봐요. 여러분, 저 메가스피어 <laughs> 결국 만들었어요. 여러분, 저 여기 왜 왔냐고요? 철캐로 왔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 근성 어떻습니까? 깔끔. 여러분, 여기 어때요? 아, 여러분 다시 가볼까요? 여러분, 제가 봤던 집터가 여기거든요. 여러분 어때요? 괜찮죠? 여러분, 케이크도 물론 준비해놨습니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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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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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나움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여러분, 이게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 이거 여러분 4번을 누르면 되네요. 여러분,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지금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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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여러분, 뭐 이게 끝인가요? 여러분, 저거 터지네요, 여러분. 여러분, 이러면, 근데 여러분, 여기 <laughs> 이제 여러분, 와, 여러분, 여러분, <laughs> 여러분, 제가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갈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여러분, 아, 그리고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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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자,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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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이제 여러분 봐봐요. 그리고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 자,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이건 뭐예요? 여러분, 이것만 보셔도 딱 보이시죠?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점점 갈수록 여러분이 많아지는 것 같은데요. 저희 여러분 무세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잘자, 얘들아.